에넥스. 에, 돈 백만 원도 없네. 에넥스는 삼십 분이요. 그 다음 봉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. 볼까요? 이렇게 했다가 짠! 열을 것 같은데. 보시죠. 전에 고가가 이천이백구십 원이라서 버텨줄 것 같습니다. 자, 버텨주느냐? 버텨주느냐? 자, 계속 버텨주고 있죠. 예. 자, 오만 주 들어왔잖아요. 버텨준다는 얘기거든. 올라갈 겁니다, 이거. 일 분 남았는데, 음, 올라갈 겁니다, 이거. 자, 버틸까요? 아, 깨졌다. 뭐, 살짝 내려올 수 있죠, 뭐. 팔십. 살짝 내려올 수 있죠. 내려올 수 있지, 뭐. 그 다음 봉에 올라갑니다. 십 초만 버티면 올라갑니다, 이거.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그 다음 봉. 자, 그 다음 봉. 그 다음 봉. 올라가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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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갑니다, 이거. 최소 이천삼백오십 원까지 올라간다. 올라갑니다. 올라갑니다. 최소 이천삼백오십 원까지는 올라갑니다. 최소 <laughs> 올라가야 되는데.
아이, 중요한 시국에 지금 말이야 단주가 나오고 있어. 단주 나오면 안 되는데. 자, 어, 올라갑니다. 이천 주 막 들어오죠. 사천 주, 삼천 주. 이천삼백오십 원이 제 목표가입니다. 어? 아, 케이티에이치 지금 버텨주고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지금. 이거 만 삼천 원에 팔걸. 그러면 사 퍼센트는 먹을 수 있는데 지금 일 퍼센트도 못 먹었어요. 에넥스 한번 볼까요? 에넥스는 이천삼백오십 원까지는 갈 겁니다. 이천삼백오십 원까지는 갈 겁니다. 표시를 해놓고, 그리고 음, 이천삼백오십 원 봅니다. 다시 에넥스를 보실까요? 어, 지금 좀 주춤하네요. 주춤하네. 올라가야 되는데. 아, 근데 올라갈 겁니다. 이거 올라갈 겁니다. 올라갈 겁니다. 올라갈 겁니다. 올라갈 겁니다. 제발 올라가라. <laughs> 안 올라가면 완전 망신인 망신. 으, 망신. 올라갑시다. 올라갑시다. 이삼오영이니까 한 삼 퍼센트? 삼 퍼센트 정도 먹네요. 제가 만약에 샀다면. 두고 보겠습니다. 에넥스 이천삼백오십 원을 보고 있습니다.
이천삼백오십 원을 보고 있습니다. 자, 올라가죠. 이천삼백오십 원 보고 있습니다. 짠짠짜잔. 짜잔. 지금 제가 돈이 없어서 백만 원도 없어요. 그래서 안 샀습니다. 이천삼백삼십 원인데 삼십오 원, 사십 원, 오십 원 넘어갔네요. 육십 원, 칠십 원. 아이고. 봤죠? 봤죠? 봤죠?